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일본 도호쿠 아오모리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눈이 펑펑 오는 일본의 다설 지역 중 하나인데, 사실 눈 비디오는 저번 아키타에서 3편이나 찍었죠. 그래서 아오모리 건너올 때는 아, 이제 눈 좀 사람들 질리겠구나 싶어서 따로 촬영 계획은 안 했었는데요. 근데 여기 돌아다녀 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매력적인 거예요. 특히 해산물이요. 그래서 이번 비디오 급하게 기획하게 되었고요. 지금부터 여러분은 저와 함께 맛있는 아오모리 시내와 쿨한 해산물, 아니 쿨한 아오모리 시내와 맛있는 해산물을 제대로 경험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일본 도호쿠 아오모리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고요. 이 도시, 세계에서 가장 눈이 많이 오는 도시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쉽게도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네요. 뭐 어디서 삿포로가 가장 눈이 많이 오는 도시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 인구 100만 이상 가는 대도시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그런 거고, 보통의 도시, 아오모리 인구는 그만치 안 되거든요. 어쨌든 보통의 도시를 기준으로 하면은 아오모리가 삿포로와 유의미하게 차이나는 세계 1위입니다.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눈이 빨리 녹네? 네, 여기는 홋카이도만큼 춥지 않으니까요. 눈이 많이 오는데 또 빨리빨리 녹는 그런 동네입니다. 또 역 바로 근처에는 이렇게 오가 신선 프레시 마켓도 있는데 꽤 그럴듯합니다. 일본스러운 음악도 나오고 비주얼도 화려하고. 근데 아쉽게도 여기는 흔하게 관광객이 생각하는 맛있는 걸 많이 많이 파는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좀 더 주부들을, 상인들을 위한 시장이랄까요? 아, 그럼 여기 아오모리 해산물이 뭐가 유명한 건데? 이 시장 별로잖아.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와 가까운 곳에 훨씬 더 맛있고 재밌는 시장이 하나 더 있거든요. 아오모리 교사이센터, 저기 카이센동 노케동을 파는 시장. 이렇게 아까보다 훨씬 더 생기가 도는 모습 시장에. 여기 시스템은 이래요. 일단 여기서 쿠폰을 삽니다. 제 거는 12장, 이런 쿠폰 12매에 22,000원. 그리고 12장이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를 다른 해산물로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먼저 밥을 퍼야겠죠. 카이센동이니까. 저는 일단 배가 고프니까 밥 곱빼기 오모리로 쿠폰 2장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를 교환하면서 내가 원하는 거를 담는 거죠. 뭐 광어도 있고 새우도 있고 연어도 있고 연어 알도 있고 성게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히라메とヒラメ縁側そのカンパチとトロサーモンが2枚。はい。普通のサーモンも2枚お願いします。이렇게 7장을 쓴 제 로케동 3장이 남았는데 여기에는 또 여기 가리비가 기깔나거든요. この3枚の大きいホタテお願いします。これでお願いします。はい。 그렇게 완성된 저의 로케동, 가이센동이고요. 또 그 앞에는 다른 관광객들이 자신만의 가이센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밥을 많이 넣어서 해산물 비중이 적은데 밥을 줄이고 해산물 하면은 훨씬 더 해산물 풍부한 로케동을 먹을 수 있겠죠. 야, 이 가리비 호타테 보세요. 관자 찍어서, 와, 이거는 진짜 한 입에 먹어야 돼요. 와, 포아그라 같아. 와, 물론 그만큼 느끼하진 않지만요. 신선하고 거의 아삭한 느낌의 역시 아오모리 해산물이다. 근데 뭐 연어도 기본적으로 맛있고. 이번에는 엔가와예요. 지느러미. 아, 진짜 지느러미 너무 좋아. 일단 기본적으로 맛은 보장되고요. 다 맛있어요. 어떤 해산물도. 그리고 가격도 비싸지 않죠. 물론 지금은 제가 그렇게 비싸지 않은 해산물들을 골라 담아서 가성비가 상당히 내려간 상황이지만, 그리고 밥도 많으니까. 근데 비싼 해산물들을 많이 넣으면은 가성비는 더 올라갑니다. 연어알, 성게 이런 거 비슷한 구성으로 홋카이도 시내에서 먹으면은 1.5배, 2배는 줘야 하죠. 그리고 또 재밌고요. 해산물 종류가 여기저기 많으니까 내가 뭐 몇 번을 먹든 간에 내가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커스텀하는 재미가 있달까요? 짜잔! 새로운 밥입니다. 재생 반복 아니에요. 전 애초에 들어올 때부터 여기서 두 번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말을 안 했을 뿐이지. 이번엔 어떤 걸로 담아볼까요? 좀 고급진 걸로 담아볼까요? 우니가 3皿お願いします。
3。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してこの赤エビが2枚。
はい、1枚です。2枚ですか？
はい。
はい、赤エビいきます。そしたら、はい、赤エビをいきます。
はい。
乗せますね。赤エビを乗せます。はい、赤エビをいきました。はい。
エビをもう1個で、大トロも1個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이렇게 또 다른 로케동 완성되었습니다. 심플하죠? 다른 거 없이 새우에 성게에 참치 대뱃살. 역시 대뱃살 달라. 새우는 비주얼도 좋지만 먹기 편해야 하니까 미리 머리를 떼주고요. 새우의 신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새우를 세상에 내려주셔서. 마지막은 이번 식사의 하이라이트, 성게. 역시 성게의 신이 새우의 신보다 파워가 센 것 같아요. <laughs> 오. 아, 뿅 간다 진짜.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울트라 캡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랑 비슷하게 홋카이도 쿠시로에도 자기가 골라 담을 수 있는 카이센동을 파는데, 거기는 그냥 하나하나 고른 다음에 그 합계 금액을 지불한다면, 여기는 12장이니까 좀 머리를 굴리는 퍼즐을 깨는 맛이 있달까요? 밸런스를 어떡하지? 이거는 이거랑 어울리나? 12장 안에서 최고의 조합은 어떤 걸까? 네, 아오모리 로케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중심가 그 신호등 소리가 소녀의 기도예요. 들어보세요. 모든 신호가 그런 건 아니고 딱 중심부만 그렇고, 또 중심부의 소녀의 기도 신호 중에서도 저렇게 <laughs> 이 희한하게 고퀄리티 음원이 나오는 곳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삑삑거리는 전자음으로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여기 신호는 그 전자음일 것 같네요. 좀 기다려서 들어봅시다.
이거는 아오모리 최고의 명물 네부타 마츠리입니다. 8월 2일부터 7일까지 지금 1월 중순인데도 이때 호텔이 다 마감되어서 어떻게 가야 할지 막막해지는 그런 유명한 마츠리예요. 그래서 고민 중이고요. 아오야마 가이드는 저 네부타 마츠리의 비디오 없이는 완성될 수 없는데, 이걸 오래 해야 될까? 아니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8월 2일부터 7일까지라는 그 한정된 기간이 선택을 까다롭게 만듭니다. 제가 지금 향하는 곳은 우토 신사라고 아오모리에서 가장 유명한 신사입니다. 지금 토리가 보이죠? 그런데 이런 바닥은 진짜 싫다. <laughs> 걷는 느낌도 마음에 안 들고 지저분해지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 소리도 싫어. 이렇게 생긴 신사고요. 규모가 많이 작아요. 딱 이게 끝. 여기는 며칠 전에 눈 펑펑 오는 날에 한번 촬영을 왔었는데 확실히 이런 애매한 녹아가는, 그리고 별로 눈발 휘날리지 않는 날씨보다는 하얀 눈 펑펑 쌓이고 또 휘날리는 모습이 더 예쁘네요. 지금 이렇게 애매한 모습과 눈 오는 모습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는 지금 신사에서 그 다음 장소로 이동 중이고요. 여기도 만만찮아요. 삿포로를 애매한 3월 말쯤엔 가지 말라는 게 이런 이유. 전혀 낭만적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금방 오네요. 아오모리 현 관광센터, 북한 류경호텔 아닙니다. 뭐 하다하다 이 동네 관광정보센터까지 와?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오모리 시내에 할 게 없는 게 <laughs> 제 탓은 아니죠. 내부는 상당히 잘 꾸며져 있고 이런저런 기념품 가게나 뭐 간식거리 파는 곳들이 영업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사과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과 파이를 파는 모습. 한 개 600엔인데 저 이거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laughs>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먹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사 먹겠는데 진짜 별로라서 <laughs> 제 입맛이랑 좀 안 맞아서. 또 아오모리랑 하코다테랑 가까우니까 이렇게 아오모리 하코다테 묶어서 캠페인을 하는데, 여기 현 서쪽에 타카야마 신사 아주 아주 추워요. 그리고 여기는 동쪽에 하치노헤, 아오모리 시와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이쪽은 유명하죠. 하코다테의 고료카쿠, 별 모양의 요새입니다. 여기에는 글로벌 라운지라는 무료 라운지도 있는데 이렇게 쓰가루 해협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전망대는 괜찮을까? 넷플릭스인 줄. 제가 지금 아오모리 공항 정보를 찾아보니까 인천발 대한항공 직항이 있긴 해요. 주 3회. 네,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 왕복 한 40쯤. 비싼데 뭐 도쿄도 좋은 시간 사면 그쯤 하니까. 아오모리 인천에서만 올 수 있다는 게 되게 아쉽긴 한데 좀 한번 와볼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해요. 아니면 저가항공이 이번에 취항한 하코다테에 가서 당일치기나 이틀 정도 아오모리를 들린다거나 그것도 괜찮겠죠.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 봅시다. 지금 당장 눈이 펑펑 오지 않아서 시계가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다행이에요. 아오모리 역부터 시내는 이렇게 생긴 모습. 인구 30만이 안 되지만 그래도 중앙에는 높은 빌딩이 몇 개씩 있어요. 여름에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지금 겨울과 많이 다르죠? 이쪽 방향에는 이렇게 하코다 산이라는 게 보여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고요. 바닷가 공원 쪽은 이런 느낌. 근데 내려와서 보니까 아까 그 사과 파이 말고 그냥 사과가 하나 보이네요. そのままで食べられますか?
あ、いえ、一回洗ってもらって。
はい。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하면서 여유롭게 놀다 보니까 오후 3시가 넘었고요. 밖에는 기온이 좀 더 내려가서 비가 아니라 눈으로 변한 모습이네요. 여기가 이번 비디오의 마지막 관광 포인트 네부타 와 박물관입니다. 축제에 대한 전시라고 보면 돼요. 네부타 마츠리는 이렇게 큰 등이 있는 가마를 메고 사람들 시내에서 행진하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아오모리 최고의 관광 콘텐츠죠. 동영상으로 보니까 좀 더 이해가 잘 가죠? 이런 마츠리입니다.
이렇게 그 가마 등을 만드는 장인들에 대한 정보도 있고요. 다 일본어인 게 좀 아쉽다. 그리고 역대 가마들, 등들. 와. 야, 내려와서 보니까 그 박력감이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한데요. 색감, 사이즈. 이쪽은 다른 방송 촬영팀이네요. 뒤에 따라다니는 스텝이 몇 명이야. 연예인 촬영. 근데 서양 스텝에 영어 쓰는? 제 생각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박물관이었어요. 딱 지도에서 볼 때만 해도 아, 그래도 네부타 마츠리 박물관이니까 여기를 대표하는 축제니까 한번 가봐야지 했는데, 일단 건물 비주얼이 생각보다 훨씬 현대적이었고 안에 채운 내용물도 되게 세련됐고요. 만족스러운 박물관이었네요. 아오모리의 대단한 점은 이런 눈이 그래요, 가끔 올 수도 있죠. 하지만 쉬지 않고 매일매일 온다는 거. 아까 잠시 그쳤잖아요. 그게 좀 독특한 케이스고, 진짜 일주일 중 6일 그리고 하루 24시간 중 16시간은 이 정도 눈이 계속 내린다는 거. 이 정도 돼야 세계 1위를 차지할 수 있나 봐요. 근데 사람 마음이 되게 간사한 게요, 눈 별로 안 오는 아침 오전 때는 물론 걸어다니기 쾌적하긴 했지만, 아, 그래도 아오모리니까 좀 눈 와야 비디오의 맛이 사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눈이 펑펑 오니까 <laughs> 아, 언제까지 오는 거야 <laughs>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여기 신마치에 뚜껑이 있어서 진짜 다행이죠. 아, 여기 전부 뚜껑 없었으면은 난리 난리 개난리였다. 여기는 신마치의 그 유명한 식당 오사나이. 여기서 호타테 카이야키 미소를 먹을 거예요. 그 외에 다른 메뉴도 있는데, 얼마나 여기가 그 가리비로 유명하면은 가츠카레 말고 가리비 튀김이 올라간 카레라이스도 있을 정도. 잘 먹겠습니다. 이게 무슨 맛인지 상상이 안 가신다면은 오야코동 느낌인데 거기서 닭고기를 호타테 가리비로 대체하고 된장, 미소를 탄 맛이에요. 아, 소름이 돋는 맛이다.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아오모리 일정도 어느새 거의 끝에 다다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 앞에 보이는 게 다이후쿠마루. 아까 그 네부타 마츠리를 컨셉으로 한 지역의 유명한 이자카야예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역색이 아주 짙어 보이죠?
관광객도 많고 로컬 사람들도 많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가리비 낚시. 자기가 직접 가리비를 낚아볼 수 있습니다. 되나봐요 이게. 얘네도 낚시란 개념이 성립하나봐. 술은 제가 자주 마시는 메가 카쿠하이보르. 이렇게 먼저 나온 생새우 사시미 3개 해서 8,500원 정도고요. 아까 시장에서 노케 카이센동 먹을 때 그게 새우 하나에 180원 정도였거든요. 3개 하면은 한 5,400원. 여기는 이자카야니까 자리를 점유하니까 거기보다는 좀 비싼 모양이죠. 한 60% 비싼가? 근데 비싼 만큼 퀄리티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머리가 쑥쑥 뽑히네요. 잘 분리됐어요. 맛은 말해 뭐 할까요? <laughs> 아오모리 최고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영롱한 오징어. 이것도 8,000원 정도? 안 그래도 저는 오징어는 칼라마리 튀김 다음으로 이런 회가 맛있다 생각하는데 신선하다. 맛있어요. 이제 이 다이후쿠마루의 하이라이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까와 다른 게 보이시나요? 네, 여기 사미센 공연이 시작돼요. 이제 사미센 공연 자체는 아까 관광센터에서 봐서 완전 낯선 건 아닐 텐데 그래도 이자카야에서 이런 거 흥미롭잖아요. 이렇게 오늘의 비디오가 마무리됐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아오모리 재밌게 즐겨주셨나요? 또 그로 인해서 언젠가 여러분이 아오모리에 오게 된다면은 정말 저에게 크나큰 영광이겠습니다. 짧지 않은 비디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일본 도호쿠 아오모리에서 트립콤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